중등부 장년부에 출전한 선수들 미리미리 몸을 풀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다리! 예, 역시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이진복 선수 안다리 기술을 성공시켜.
자, 이기신 분 좀.
성령 청사파 황금배, 홍사파 이인영, 청사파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 안 넘어갑니다. 요리조리, 요리조리, 다리가 짧은 건가? 네, 두 선수에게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야, 전재산 대단합니다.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근데 김수진 선수에도 박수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끊임없이 도망다녔어요.
네, 이 경기를 끝으로 각부 준결승전 경기를 시작하도록
자, 도경씨 승.
나오는 선수들은 이제 1등, 2등, 3등이 가려지는 그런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초등부 청사파 김범준,
자, 스탑.
하겠습니다. 지금 각부 준결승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부 준결승에 4강에 출전한 선수들은 경기장 주위에서 몸을 풀고 호명되면 균형된 삿발을 메고 준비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장봉준, 청사파, 조승현, 예, 홍사파를 메고 출전한 강지훈 선수 밭다리 기술을 성공시켜 첫판을 먼저 이겼습니다.
자, 이번 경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은 심판이 부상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만
30초인가?
한 번 더!
예, 역시 홍사파를 메고 출전한 강지훈 선수 밭다리 기술을 성공시켜 2대 0으로 승리하고 초등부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시도하였으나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진재민 선수가 대치 기술을 성공시켜 첫 판을 먼저 이겼습니다.
네.
자, 스탑.
네, 홍사파 메고 준비하세요. 예, 경기 시작과 동시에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장봉준 선수가 뒤로 끌어치기 기술을 하는 과정에 청사파 현재 선수는 결승 진출입니다.
자, 이기신 분 조끼 받아가시고.
기술이 강하지 않아요. 조승현 선수 잘 버티고 있고, 오늘 날씨도 아주 훌륭합니다. 경기 못지않게.
다시 2대1로 승리하고 중등부 두 번째로 결승 진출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고등부 경기 이창용 청사파, 김규락 홍사파 출전.
자, 이기신 분.
예, 홍사파를 메고 출전한 김규락 선수
자, 이기신 분 성함이.
치기로 첫 번째 판을 따냈습니다. 두 번째 판.
자, 이긴 분 성함이.
이윤영, 예, 청사빠 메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진환,
홍사빠
홍사빠 메고 준비하세요.
최치훈 선수.
예, 청사빠 메고 출전한 최치훈 선수 밀어치기 기술을 성공시켜 첫 판을 먼저 이겼습니다.
자, 두 분이 팔씨름을 좀 할 줄 아시는 분 같습니다.
예.
2018 달서구 민속 씨름한 선발대회 대학부 청사파의 최치훈 밀어치기로 첫 번째 경기를 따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기서 승리한 선수는 바로 결승전 올라가고요.
자, 끝까지.
자, 우리 두 선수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격려 응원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만.
승부사 위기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기시면 5,000원.
성공하여 상대 전적 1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청사파의 이진복 선수가 앞 경기에도 들배지기로 올라왔어요.
상금 주죠, 허이코치.
아, 역시 들배지기 기술이 명품입니다. 아, 이성호 선수도 몸이 어제 이진복 선수 쉽게 안 상황합니다.
네, 그렇죠.
번쩍 들었어요, 번쩍.
네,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네, 이진복 선수는 한 판만 더 이기면 대망의 청년부 결승에 진출하고 있고, 이성훈 선수는
자,
맞습니다.
네, 청년부 경기가 끝이 나면 대학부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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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네, 홍사파 윤기관 선수는 결승전에
누구세요? 처제.
자, 이기시.
봤지만 쉽지 않아요. 이윤영 선수 잘하셨어요. 네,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윤영 선수와 이성호.
결승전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진 선수는 4강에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최치.
이상호 씨.
진입니다.
오, 야. 이모와 아버지 아들까지. 아빠의 김남현 선수가 먼저 한 판을 따고 1대0.
자, 2대0. 자, 3, 4, 2는 자, 바로 준비하세요.
기술이 먼저 들어갔어요. 야, 반박자 차이로. 자, 중년부 박빙의 승부를 하고 있는 두 선수에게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1부 끝나면 여자부 결승 진행합니다. 전지혜 선수, 청사파 김야정 선수, 홍사파 준비해주세요.
이경숙, 예, 청사빠, 김아름,
자, 빠지면 안 돼요. 끝까지, 끝까지. 이기면 3등.
예, 홍사빠 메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1, 2, 3위 선수들은 씨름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8 달서구 민속 씨름왕 선발대회 마지막 궁호학 30초 남았습니다.
굉장히 많이 지쳐있는 두 선수에게 박수도 좀 보내주세요. 네.
40초 경과. 네, 김재민 선수의 왼배지 기술이 성공하여 2대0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김예빈 선수 성공.
자.
1분 14초 4.
직전의 경기 첫 번째 경기가
네, 강봉준 선수의 안다리 기술이 성공하여 3회 연전 2대 0입니다.
조금만 더. 갈게요. Ready, go!
자, 그만.
청사파의 강봉준 선수는
자,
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부에 준비하는 팀은 선수 여러분께서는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좋아요. Ready, go!
자, 중등부 네 번째 경기가 끝나면 청년부 경기가 졌지만 두 번은 용서할 수 없다.
지금 자동으로 한번 빠졌기 때문에 지금 ready, go! Stop!
밀고 들어오는 하수령 선수 청사파.
자, 이기신 분 이름 성함이.
자, 박창규 선수는 2회전 진출입니다.
네, 박찬규 선수는
갈게요. Ready, go!
자, 박경일 씨.
좋아요, 지금. Ready, go!
25.
예, 홍사파 메고 출전한, 예, 역시 홍사파 메고 출전한
자, 이진술 씨.
Ready, go!
이진복 선수 왼배지 기술을 성공시켜 2대 0으로 승리하고 2회전 진출되겠습니다.
두 번째 청년부 두 번째 청사파의 금재우, 홍사파의 김주용.
시작할게요. Ready, go!
자, 이기신 분은
예, 청사파 메고 출전한 금재웅 선수가 비례치기를 먼저 시도하였으나
조금만 좋아요, 지금. Ready, go!
자, 이름이 김동우 씨.
홍사파를 메고 출전한 김재웅 선수 대치기 기술로 패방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먹 딱 주시면 괜찮아요. 자, 갈게요. Ready, go!
청사파의 박찬규.
그만.
는 한기용 청사파, 박창규 홍사파 첫 출전.
좋아요, 지금. Ready, go!
자, 승하신 분은 조끼 받아가시고.
꺾으면 안 돼요.
세 번째 준비한 우리 청사파의 한기용 선수는 조금 이따가 준결승 올라갔을 때 한번 눈여겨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꺾으면 안 돼요. 손 펴고. Ready, go!
들배지기와 돌림배지기. 기술이 상당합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예, 예,
자,
손목 좀 펼게요.
예. 그리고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염진환 선수도 경기겠습니다. 대구 씨름 남시 동호회 선수로 활동을 하면서 올 5월달에 있었던 전국 대천하장사 청년부에서 우승을
조금만. 좋아요, 지금. 높여요, 더. Ready, go!
승리하신 분 조끼 받아가세요.
한 선수입니다.
조끼.
합의 판정 결과 예, 청사파 선수의 승이 되겠습니다.
이쪽 분부터 가볼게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예, 예, 이대로 시작해야 돼요.
정말 이게 근소하게 모래에 닿았기 때문에 아주 힘들게 판단을 했습니다.
Ready, go! 아, 나. 스탑. 승.
자, 승리하신 분은 조끼 들고 가세요.
청사파의
조금만 더 펴주세요, 손목. 좋아요, 지금. 어깨 뒤로 조금만 뺄게요. 예, 좋습니다. 예. Ready, go!
예, 자, 경기부에서 선수들을 미리미리 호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기신 분 조끼.
이쪽 분, 왼쪽 분 손목 조금만 펼게요. 예, 좋습니다. 예. Ready, go!
예, 황규태 선수, 황규태, 예, 청사파.
Stop!
이기신 분
자, 갈게요. Ready, go!
청사파의 이진복 선수
Stop!
조끼.
들배지기와 이경숙 김아람 선수.
자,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자, 빨간색 청사파를 메고 있는 김아람 선수 박치기에 능합니다.
심판만 주세요. 심판만.
김병 선수
자, 김창규 1등.
상당히 성장거리 기술들은 아주 핵심 기술들. 결승. 사팔 메고 있는 김아람 선수 기술이 아주 능합니다. 나오죠. 역시 기술이 좋고요.
자, 조경실 1등. 자, 자리 바꾸시고.